그 누구도 알려주지 않은 치과의사가 알려드리는 비싼 호주 치과 치료 싸게 하는 꿀팁, 오늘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호주 치과의사 스마일킴입니다. 오늘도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한국에 비해서 너무나 비싼 호주 치과 치료 비용에 대해서, 그리고 또 어떻게 하면 조금이나마 싸게 치료를 받을 수 있는지 아주 자세하게 꿀팁들 알려드릴 테니까요. 기대하시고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정말 어디에서도 가르쳐주지 않는 작은 꿀팁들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한국인 지인들에게 많은 질문을 받아요. 이가 갑자기 아파서 치과에 가야 될 것 같은데, 근데 대충 얼마야? 최근 들어 호주 물가도 많이 오르고 또 경제적으로 녹록지가 않죠. 특히 젊은 유학생이시거나 아니면 워킹 홀리데이로 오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 외국 생활 하시며 더욱 여윳돈이 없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럴 때 갑자기 치통이 생기거나 떼웠던 것이 떨어지거나 이에 금이 가서 치료를 받아야 할 때면 여간 큰 골칫거리가 아닐 수 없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호주의 치과 비용이 한국에 비해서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선뜻 필요한 치료를 다 받으시기는 어렵기 때문입니다. 한국 치과 비용 실정에 대해서 이렇게 자세히는 모르지만 신경치료 10만원대, 크라운 40만원대, 임플란트는 약 100만원 안팎, 그리고 충치치료와 발치는 그렇게 막 비싸지는 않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에 비해서 이 호주는 신경치료는 약 1,500불, 크라운 역시 한 1,500불 혹은 그 이상, 임플란트는 대략 4,000불에서 6,000불 정도 합니다. 충치치료도 약 150불에서 300불 사이, 발치 역시 한 200불에서 400불 정도 하는데요. 사보험이 있으신 분들은 dental이 커버가 된다는 가정하에 상당 부분 커버가 되고요. 또 영주권 그리고 시민권이 있으신 분들은 저소득층에 한해서 무료로 치과 치료가 일정 부분 가능한 것도 있기는 한데요. 하지만 이 또한 웨이팅도 길고 이 프로세스가 쉽지만은 않습니다. 만약 사보험도 있지 않고 이 영주권 시민권자가 아닐 경우에는 이 비싼 치료비를 전부 내야 하기 때문에 갑자기 치통이 생기거나 문제가 생기면 대부분 크게 많이 걱정들을 하시더라고요. 많은 경우 이것 때문에 급하게 비행기표를 끊어서 한국에 가야 되나 하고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자, 여기서 현직 치과의사가 꿀팁 드리겠습니다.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치료를 받는 방법 첫 번째, 도시 쪽보다 조금이라도 이제 외곽으로 나가시면 비용이 싸질 수 있습니다. 워킹으로 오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거주하는 곳은 존 3, 존 4 이렇게 조금 멀리 떨어져 있는 곳에 사시면서 직장은 시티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도 꽤 계신데요. 만약 이럴 때 직장에 가까운 치과를 방문할까 아니면은 집에 집이랑 가까운 조금 도시랑은 떨어져 있는 치과를 방문할까 하실 때 도시랑 조금 떨어져 있는 곳으로 가시면 좀 훨씬 저렴한 것을 느끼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고 도시에 있는 치과의사들 실력이 더 좋고 조금 외곽의 치과의사들 실력이 나쁘거나 이런 거는 전혀 아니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두 번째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의사에게 직접 말하라입니다. 이게 다 사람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솔직하게 걱정되시는 분을 이제 미리 말씀을 하시면 의사도 환자분 사정을 고려해서 치료 플랜을 짜드릴 것입니다. 그럼 치과에서는 환자에게 도대체 얼마를 어떻게 차지하느냐? 바로 컴퓨터로 치과 의사가 이렇게 진료를 본 만큼 그에 상응하는 아이템 코드를 선택해서 그 아이템 코드들이 모였을 때 나오는 값이 이제 마지막에 환자분께서 지불하셔야 하는 치료비인데요. 어떤 아이템 코드를 이제 차지를 하고 어떤 아이템 코드를 차지하지 않을 것인가에는 약간 애매모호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상한 이가 있어서 잠깐 진료를 보고 그 이를 때웠다고 했을 때 어떤 의사는 진료비 그리고 이제 이가 뭐 어떻게 잘못됐는지 알아보는 과정에서 차가운 그런 거를 이에 이렇게 칙하고 대는 그런 테스트를 할 수도 있거든요. 몇 초 이렇게 잠깐 차가운 커튼을 대보는 건데 그것도 사실 법적으로 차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작은 거 하는데도 한 비용이 40불? 한국 돈으로 약 4만 원 이하 정도 되는데요. 이게 사실 큰 돈이죠. 그러니까 눈으로 잠깐 보고 이에 그 차가운 거를 잠깐 몇 초 대는데 이게 아주 법대로 정직하게 환자에게 차지를 할 경우 80불이라는 엑스트라 비용이 나오게 됩니다. 근데 이렇게 경제적으로 사정이 어렵다고 미리 말씀하시면 또 의사 양심상 그냥 그 정도는 차지를 안 하고 충분히 넘어갈 수도 있는 일이기 때문에 저는 항상 이 커뮤니케이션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미리 비용적으로 걱정이 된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면 그런 작은 엑스트라 비용에서 discount를 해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꿀팁 넘버 3. 이가 서서히 시린 게 심해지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요. 충치 때문일 수도 있지만 이 에나멜이라는 가장 치아의 겉면인 부분이 강한 칫솔질 등으로 마모가 되어서 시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 이제 경우에 따라서 이 마모된 부분이 심할 경우 보통 이제 레진으로 그 마모된 부분을 때우기를 권해드리는데요. 이 또한 만약 가까운 시일 내에 한국 방문 계획이 있으시다면 굳이 그 마모된 부분을 한 150불 이상 주고 때우지 마시고 이 동네 치과나 그런 데 가보면 구비되어 있는 작은 치약들이 있어요. 환자분들 이제 그냥 가져가시라고. 그 중에 센소다인이라는 시린 이 전문 치약이 있습니다. 많은 경우 이 시림이 좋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얘네가 그 센소다인이라는 치약인데요. 이 시린데 유용한 치약입니다. 선전은 아니고요. 잠깐 말씀드리면 이 깨끗하게 닦이는 느낌이 좋아서 medium or hard bristle, 이 강한 칫솔모로 이렇게 빡빡빡빡 닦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이가 시리신 환자분이라면 특히 이 medium bristle brush를 사용하지 마시고 soft나 extra soft bristle brush로 gentle하게 동글동글 샥 동글동글 샥 이렇게 닦아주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동글동글 동글 샥 젠틀하게 이렇게 빡빡빡빡 닦지 마시고 살살살살살 샥. 그렇지 않으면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비싼 호주 치과 비용 현저하게 줄일 수 있는 꿀팁 네 번째입니다. 이 충치로 인한 염증이 생겨서 심하게 치통이 생기신 분들 같은 경우엔 신경치료를 받으셔야 되는데요. 이 신경치료는 크게는 두 단계, 또 세세하게는 3단계까지 나눌 수 있습니다. 신경치료를 두 단계로 나누는 방법엔 첫 번째 stage인 이 신경 속으로 들어가서 신경을 이제 clean out 해내는 과정이 있고요. 보통 이제 첫 번째 stage를 마치면 이 통증은 대부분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second stage인 obturation이라고 하는 이 박테리아가 다시 들어가지 못하게 이제 신경관을 막는 과정이 있죠. 그리고 신경치료를 세 단계로 나눌 수도 있는데요. 바로 이제 환자분께서 치통이 심해서 오신 경우 급하게 그 심한 치통을 relieve 해드리기 위해서 emergency extirpation이라는 치료를 하게 됩니다. 그 단계는 신경관을 이제 시간을 들여서 세세하게 전부 clean 한다는 개념보다는 이제 이빨에 뚜껑을 연다? 이빨에 구멍을 뚫어서 구멍을 뚫는다? 한국 terminology를 제가 잘 모르겠어요. 이빨을 열어서 이빨을 연다? 어쨌든 이 신경 안으로 들어가서 치통을 야기했던 이 치통이 생기는 이유가 작은 신경 안에 이제 염증 cell들이 모여서 이제 박테리아 때문에 이 속에 있는 신경관이 염증이 생겨서 끝에 모여서 이게 결국에 아픈 거거든요. 이제 emergency extirpation 때는 여기에 이제 구멍을 뚫어서 여기 모여있던 액체, 염증, 피 고름 이런 것들을 빼냅니다. 대충 많이 빼내요.
근데 그 과정만 진행하더라도 어쩔 때는 정말 100% 그리고 80%, 90%까지 치통이 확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약 곧 또 이제 몇 수개월 안에 한국 방문 예정이 있으신 분께서 치과에 가셔서 신경치료가 필요하실 때 또 비용이 부담된다는 말씀을 하시고 저 emergency extirpation만 받기를 우선은 원하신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면 이제 의사는 저 뚜껑 열어서 염증을 빼내는 저 과정을 되도록 꼼꼼히, 어쩌면 그 first stage root canal 하는 만큼 아마 꼼꼼히 진료를 봐드릴 겁니다. 그리고 그동안 이제 아프지 마시라고 이빨 항생제 크림까지 이빨 안에 넣어 드릴 수가 있어요. 그게 있으면 이제 훨씬 통증 완화나 또 염증 예방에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그때 항생제 처방까지 꼭 해달라고 부탁을 드려보세요. 이렇게 첫 번째 응급처치 단계만 받으신다면 처음부터 끝까지 신경치료를 다 끝내는 과정에 비해서 신경치료가 어금니 같은 경우에는 1600불 이상까지 할 수 있거든요. 그것에 비해서 한 200불만 내시면 되니까 축하드립니다. 약 1400불 가까이 세이브를 하셨습니다. 하지만 꼭 이후에 한국에 돌아가셔서 제대로 된 신경치료를 끝까지 받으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이제 염증이 생겨서 턱 밑이 붓는 것 같고 이렇게 만졌을 때 아프신 경우 이 잘못 참으시고 치과 가기를 미루시다 보면 어느 날 갑자기 하룻밤 사이에 이게 이렇게 부어서 호흡하는 기도를 막는 일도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게 굉장히 위험한 상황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절대 절대 그냥 방치하지 마세요. 절대로 비용 걱정하지 마시고 당장 치과에 가셔서 emergency라고 말씀하시면 항생제 처방을 맞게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너무 심한 emergency 치통 경우에는 절대로 비용 걱정하지 마시고 당장 병원이나 치과에 방문하시길 바랍니다. 사랑니가 갑자기 아프시다 하는 경우에는 대개 OPG라는 큰 엑스레이를 이제 찍어 보기를 권하는데요. 이 OPG 엑스레이 같은 경우 장비를 구비해 놓은 치과에서 찍으시면 사비용으로 처리가 돼서 한 100불에서 150불을 내셔야 되고, 하지만 메디케어 카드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 이제 퀸슬랜드 엑스레이나 그런 엑스레이 전문 기관으로 refer를 받으셔서 찍으시면 그거는 이제 bulk billed 공짜로 찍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한 몇 주 뒤 한국 방문 예정이 있으신데 이가 갑자기 부서지거나 깨져서 아프거나 시리신 경우 편하게 식사를 하시고 이게 더 심한 통증이 일어나는 것을 방지하시려면 그 상한 부분을 이제 때우셔야 되는데요. 이런 경우 치과를 가시면 보통 permanent filling으로 이제 레진 치료를 하지만 이제 곧 한국을 방문하셔서 거기서 이제 치료를 마치고 싶다라는 의견을 이야기하시면 permanent filling이 아닌 temporary filling으로 이제 치료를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Temporary filling 같은 경우 조금 약하기는 하지만 가격이 한 80불에서 100불 사이인 거에 비해서 permanent filling은 사이즈에 따라서 300불 혹은 그 이상의 가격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만약 한국 방문을 곧 앞두고 계신다면 치과에 가셔서 temporary filling으로 해달라고 말씀을 하시는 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만 이 temporary는 훨씬 더 약할 수 있기 때문에 씹으실 때 그쪽으로 딱딱한 음식을 안 드시게 조심하시고 일상생활 하실 때 이를 꽉 깨무는 그런 습관을 버리셔야 때운 것이 금방 깨지지 않고 제대로 이제 한국에 오셔서 치료 받으실 때까지 괜찮으실 수 있습니다. 꿀팁 넘버 5. 이제 급하게 스케일링을 받으셔야 할 일은 많이 없겠지만 그래도 정 잇몸이 찝찝하고 잇몸이 약간 욱신욱신 거리는 것 같으시다면 스케일링은 보통 100불 내외입니다. 하지만 명확하게 말씀하지 않으시고 이제 그냥 클린을 받고 싶다 하시면 치과에서는 많은 경우 checkup, scale and clean, 그리고 fluoride treatment, 불소 치료거든요. 그리고 거기에 이제 예방 목적에 엑스레이까지 패키지로 생각을 해서 그것들을 다 하고 차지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스케일링만, 정말 이 잇몸 클린만 받고 싶으시다면 사전에 명확히 스케일링 치료만 받고 싶으시다고 말씀을 해주셔야 스케일링에 대한 값만 지불하고 이 총 패키지로 지불하지 않으시게 됩니다. 참고로 checkup and clean, 그리고 불소치료, 그리고 엑스레이까지 다 하시면 보통 한 200불에서 240불 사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영상 촬영을 다 마치고 나서 생각이 급하게 났는데요. 호주 영주권자, 시민권자 분이실 경우 치과 대학 학생들에게 치료를 받으시면 private으로 가시는 것보다 몇 배가량 저렴하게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학생들이 치료하지만 이 대학 교수 혹은 supervisor들이 항상 관리 감독을 하고 또 환자분들 하나하나 체크를 하면서 치료를 하기 때문에 시간은 좀 많이 걸릴 수 있지만 그래도 안전하게 치료 받으실 수 있습니다. 번외로 호주 원주민과 결혼하시면 원주민인 Aborigine을 위한 의료시설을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거의 평생 치과를 공짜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호주는 과거 안 좋았던 역사를 만회하기 위해 만들어진 원주민 정책들이 참 잘 돼 있거든요.
어떠신가요? 도움이 되시나요? 호주의 치과 비용 한국에 비해서 참 많이 비싸게 느껴지시죠? 이게 아무래도 재료비, 단가, 그리고 이런 것들이 다 복합적으로 맞물려서 아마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저도 가끔은 치료를 하면서 아, 너무 비싸다, 환자분들은 참 힘드시겠다 하는 생각을 할 때가 있는데요. 어떤 분들은 치과 비용이 부담돼서 호주에서 살기가 겁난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또 한국 의료보험처럼 이 좋은 의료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 나라가 정말 몇 되지 않는 것 같아요. 하지만 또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우리가 옷, 화장품, 손톱, 네일, 머리 염색, 액세서리에도 정말 지출을 많이 하고 또 건강에 좋지 않는 술자리를 갔는데도 100불, 200불씩 나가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에 비하면 우리의 치아는 예쁜 옷, 혹은 머리 염색하는 거 이런 거에 비해서 정말 비교할 수도 없을 만큼 소중한 평생 말하기와 식사, 그리고 또 아름다운 미용과 자신감을 위해 평생을 사용하는 정말 소중한 건강과 수명에도 밀접한 영향을 주는 그런 도구이죠. 미국 연구에 따르면 치아 한 개당 3만 불 이상의 가치를 지니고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 영상이 치아의 소중함과 또 평상시 치아 관리의 중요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상기시켜 드렸길 바랍니다.
다른 나라의 치과 비용 또 치과 치료에 대한 경험은 어떠신가요? 궁금하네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평상시에 건강한 치아 관리 위해 오늘도 잘 양치하시고 치실도 하시고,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